도로위의 역주행, 운전자들에게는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한 해 평균 역주행 사고로 서른 명 가까이가 소중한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경찰이 운전자의 단순 실수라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처벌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박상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흰색 승용차 한 대가 도로 일 차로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역주행하며 마주오던 승용차에 놀란 운전자가 급히 핸들을 우측으로 꺾습니다. 이 차량은 중심을 잃고 미끄러져 그대로 가드레일을 들이받습니다.
핸들 그냥 순간적으로 확 꺾었는데 꺾으면서 보니까 백미러나 룸미러 봤을 때 옆에 차가 왔었으면은 정말 큰 사고 날 뻔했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역주행 운전자는 이곳 도로 합류 지점에서 진행 방향과 반대로 좌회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역주행 차량을 확인해 운전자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런 역주행 교통사고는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한 해 평균 사백여 건이 발생해 서른 명 가까이 숨지고 있습니다. 역주행 교통사고 사망률은 전체 교통사고 사망률의 열 배가 넘는 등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경찰은 처벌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해갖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할 겁니다. 스티커 끊는 게 아니라 벌금이 나올 겁니다. 예, 그리고 면허는 정지될 것 같고요.
역주행 운전자에 대한 강한 처벌과 함께 역주행 발생 우려 지역에 대한 안전봉 설치와 도로 표지판 설치 등 예방도 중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